안녕하세요, 여러분들. 오늘은 제가 로블록스를 하고 있었는데 누가 신고를 한다 했어요. 저 진짜 놀랐어요. 저는 8살인데 아예 어른이 신고 안 하는 거. 저 놀랐어요, 진짜. 저 진짜 엄청 놀랐어요. 아니, 저 진짜 놀랬거든요. 갑자기 오빠 옆으로 다가가는데 나리 신고한다고 막 하는 거예요. 나 너무 안타깝어요. 근데 저가 진짜 화나는 게 그 사람이 아예 저 가족도 아니면서 신고를 한다는 거예요. 저 집 비밀번호 이름도 모르면서 지금 신고하고 있을 거예요. 저 이름 몰라요. 저 이름 최지아요. 세 글자, 두 글자로 만든 지아요. 그것도 모르면서 진짜 저 신고 안 돼요. 몰라요. 안녕.